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미국에 거주 중이신 안토니 곤잘레스 군의 아파트 투어를 한번 해볼 거야. 일단 살고 있는 여기는 미국의 뉴멕시코라는 주의 알부커키라는 도시야. 뉴멕시코의 유명한 데가 아마 알부커키, 산타페 이렇게 들어봤을 텐데
산타페는 규모는 작지만 조금 더 관광지 이런 느낌이고,
알부커키는 규모도 크고 사람들이 진짜 사는 도시 이런 느낌이야. 근데 알부커키가 치안이 좋지 않아. How's Albuquerque?
The crime is very high. A lot of burglaries that break into your car, break your windows, steal your things, and a lot of homeless. So that's why we pay more in rent to live somewhere a little bit safer.
Mm-hmm. But that is also the reason why the rent is cheaper compared to New York City or California.
Yeah, you can live very cheap here. You're just gonna be putting yourself at risk.
그런 이유 때문에 전반적인 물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더 대도시 캘리포니아나 뉴욕 이런 데보다는 훨씬 저렴하지만
그렇다고 마냥 싸게만은 살 수 없다. 이 아파트 월세가 한국 돈으로 따지면 삼백만 원 정도거든?
막 차 강도당해가지고 창문 깨져서 못 나가고 이런 것보다는 훨씬 안전하고 나으니까.
여기 살고 있고 보증금도 삼백만 원 정도야. 한국은 보증금이 훨씬 더 크잖아. 그리고 보증금을 더 내면 뭐 월세를 깎을 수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여기는 그런 거 전혀 없고 보통은 한 달치 월세가 보증금이랑 비슷해. 그래서 여기는 삼백에 삼백인 미국 일 점 오 룸인데 그 정도의 값어치를 할지 내가 오늘 한번 샅샅이 보여줄게. 자, 여기는 아파트 복도인데 뭔가 호텔 같지? 바닥이 이렇게 카페트로 돼 있어. 미국 집은 현관이 따로 없기 때문에 여기 신발 조금 털 수 있는 거 놔뒀고 도어락이 우리나라랑 좀 달라. 키 태그하고 수동으로 문을 돌려서 열고 들어가야 돼. 그러면 타다! 일단 거실 먼저 한번 보여줄게. 자, 여기는 거실 소파 있는 공간인데
거실이 좀 구조가 독특하거든? 오각형 같은?
아, 이 소파를 어떻게 놓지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뭔가 하나만 있거나 couch형으로 놓는 것보다는 두 개 이렇게 놓는 게 훨씬 더 집 같고 아늑할 것 같아서.
사인용 소파 하나랑 love seat라고 하는 이인용 소파 또 여기 하나 같이 놓아줬어.
그리고 이 커피 테이블, end table이 세트인데 lovely한 느낌?
집에 있는 가구들은 다 내가 골랐는데 내 취향 이백 퍼센트 반영된?
이렇게 생겼어. 예쁘지? 아마존에서 사가지고 우리가 조립한 거거든? 근데 그거 치고는 나름 quality도 괜찮고 이런 아파트에서 쓰기 딱 좋을 만한 크기?
<laughs> 이 소파는 우리가 가구점에서 진짜 많은 소파 앉아보고 산 건데,
엄청 푹신하고 소재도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매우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
보통 우리는 여기 앉아가지고 티비도 보고 플스도 하고 밥도 먹고 다 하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말했던 이상하게 사선으로 돼 있다는 게 이 부분인데
이렇게 치우쳐가지고 사선으로 돼 있길래 여기에 딱 맞는 티비 스탠드 구한다고 좀 어려웠어.
근데 이게 짠! 예쁘지? 옆에 앉으면 진짜 따뜻한 바람도 저기 위에서 나와. 내가 이런 벽난로 느낌을 진짜 좋아하는데 미국에는 이렇게 티비 거치대용으로 같이 나오는 그런 게 많단 말이야.
이번에 하나 샀어. 그리고 요 티비에는 사연이 있는데
When I unpacked it, Sony T V, and I was like, I loved it. Shipped it from Okinawa to here and it broke.
And it's just literally sitting there. 티비 훨씬 큰 게 있었는데 망가져서 와가지고 임시로 산 티비를 아직까지도 쓰고 있어.
그리고 요거는 내 남친의 skimboard인데 놓을 데가 없어서 여기 놔두고 있고,
여기는 남친 플스존, 여기는 우리 사진 프린트해서 넣어야 되는데 요거 오늘 <laughs> 하러 가기로 했어. 그리고 이거 약간 미국의 iconic한 것 같은데 이거의 thermometer이라고 온도 조절계거든?
우리나라처럼 온돌이 아니니까 에어컨에서 이렇게 히터도 나오고 냉방도 되고,
When we first moved here, she got so upset with me because she's like, you said the hot colder than the warm, whatever. And like, it physically, you can't do that. But you were so convinced.
Cause I'm not American. We don't use thermometers in Korea.
But you were so sure. You're like, you did it wrong.
Okay. Well, tell us about the like meme about the thermometer first.
Yeah. Children, women, thermometer is reserved for men. You don't touch it.
왜냐면 맨날 집을 에어컨 켜가지고 엄청 춥게 해놔요. 그래서
온도 조금만 올리면 나한테 맨날 뭐라 그래.
미국은 그리고 에어컨 나오는 데가 저렇게 생겼어. 환풍기처럼 생기지 않았어?
가끔 집 같은 데 보면 이런 게 바닥에 있는 데도 있거든? 그래서 방 안에 히터가 없다? 그럼 그 방 진짜 추워.
이렇게 보여주면은 우리의 lovely한 거실 투어는 끝이랍니다. 다음 요 love seat 뒤로는 이렇게 주방이 있어. 요거 얼음 냉장고거든? 근데 냉동실이 엄청 작아. 근데 요 냉장고도 아파트 옵션에 포함돼 있었어. 냉장고도 그렇고 저기 냉장고도 그렇고 저기 microwave도 그렇고 오븐도 그렇고 요 모든 게 다 포함돼 있다. 난 얼음 냉장고가 진짜 중요했는데 여기는 큐브 얼음.
보통 아는 큰 각진 얼음이랑 crushed 갈아져 나오는 얼음 있잖아. 그게 둘 다 돼가지고 되게 좋았다.
그리고 옆에는 팬트리 같은 게 있는데 여기는 먹을 거 같은 거 놔두는데 남친이 나온다고 신라면 큰 거 사놨더라고. 자, 그리고 요 옆으로 오면은 요거는 내 커피 메이커 슬림한 거 하나 샀고 여기는 전기 스토브,
인덕션은 아닌 것 같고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
밑에는 오븐,
근데 미국은 오븐을 진짜 많이 써가지고 어딜 가나 오븐은 옵션으로 있더라고.
위에는 전자레인지인데 웃긴 게 뭔가 여기 전자레인지에 관한 것만 있어야 될 것 같잖아. 근데
환풍기라든지 이 불이라든지 이게 전자레인지랑 다 붙어있어.
그래서 처음에 이거 찾느라 조금 애먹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대망의 소다 메이커. 이거 얼마 전에 샀는데 남친이 자랑하고 싶대.
This is our new favorite.
그러면 탄산수가 만들어지는 거지. 이 탄산수에다가 산 시럽 같은 게 있거든? 이런 시럽들을 섞으면 음료수가 돼. 이거 peach 망고 시럽인데 넣으니까 진짜 망고 주스가 되더라고.
이제 콜라랑 뭐 사이다 이런 걸 살 필요가 없이 만들어 먹으면 되는 거지.
Are you happy that we got one now?
Yeah.
<laughs> 식기세척기 요것도 옵션.
Dishwasher.
그리고 여기에 garbage disposal이라고 음식물 처리기가 달려있는데 요것도 옵션이야.
이것도 웬만하면 미국에는 다 있는 것 같아. 이 버튼을 누르면 돌아간다.
그리고 요 거실 뒤쪽으로는 침실. 침실도 엄청 큰 공간은 아니야 사실.
거실 벽면이랑 이어지는 커브 구간이 있고 침대 말고 다른 걸 또 넣을 수 있는 사이즈는 아니었던 것 같아.
퀸 사이즈 놔뒀고
사이드 테이블 내가 아마존에서 고르고 산 건데 너무 예쁘지 않아? 침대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나 대칭병 있거든. 아는 집보들은 알겠지만.
여기가 남친이 자는 곳, 이제 문이랑 가까운 곳 보면은 종이 있어. <gasps> 허달달.
어, yeah, sure. 그래서 나, <laughs> 남친 nightstand에는 무기들이 좀 있다.
근데 나도 가끔씩 조금 무섭긴 해. 왜냐면 밤에 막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여기가 이렇게 현관이 바로 보이는 위치란 말이야. 얘가 날 살려주겠지?
그리고 여기가 내가 자는 곳인데 나는 뭐 헤어클럽 그리고 휴대폰 놔두고 맨날 쇼츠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자고.
그리고 바로 옆엔 옷장인데 옷장이 너무 작아가지고 거울 둘 데가 없어서 거울은 여기 놔뒀어. 옷장 잠깐 보여주자면 완전 작지? 여기에 있는 유일한 옷장이야.
밑에는 다 내 옷이고 위에는 남친 옷. 그래서 옷이 좀 많은 사람들은 여기 살기 좀 힘들 수도 있다.
안방에서 오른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미국은 보통 이렇게 화장실 쓰는 공간은 다 건식이고 샤워하는 공간만 wet하게 쓰는 경우가 많아.
이쪽은 싱크대 있는 곳.
거울이 엄청 큰 거 나는 완전 만족.
보면은 이게 싱크대가 중간에 안 있고 조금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잖아.
여기 왼쪽은 내 공간이고 오른쪽은 남친 공간. 남친 공간에는 면도기 하나랑 칫솔 치약 이렇게 있고
내 공간에는 내 스킨케어 제품들이랑 뭐 토너 패드, 그리고 미국 보면은 요런 거 많이 팔거든? 면봉이랑 머리끈이랑 세트로 놔둘 수 있는 요런 거 사용해서 집 꾸미면은 나름 정갈해 보이고 예쁘다.
지금 뭐가 너무 많아서 <laughs> 정갈해 보이진 않지만
그리고 이거는 핸드 워시랑 핸드 로션이야. 근데 내가 여기 처음 와서 집을 꾸밀 때가 크리스마스 시즌이었거든? 그래서 트리를 사긴 했는데 곧 바꿔줘야겠어. 위에 보면은 요거 치실 있고 이거는 샤워 steamer. 그냥 바닥에 놔두고 흐르는 물에 녹게 놔두면 되는 건데 스파 받은 것 같고 되게 기분이 좋아져. 그리고 변기에 남친이 일본 살다 왔잖아.
그러니까 얘도 비데에 익숙해진 거야. 근데 미국은 비데가 잘 없거든?
남친이 비데 살 수 있냐고 물어보길래
전동 비데 이거는 잘 모르겠고 수동 비데를 살 수 있다. 근데 보니까 아마존에 파는 거야. 내가 설치했어.
짱이지.
좀 멋있지?
그리고 여기는 샤워하는 공간. 요거는 남친 수건, <laughs> 내 수건.
미국은 수건 개인 다 따로 써야 되거든.
들어오면은 샴푸랑 이런 거 놓을 데가 요 조그만한 요 공간밖에 없어서 걸 수 있는 요런 거 하나 사가지고 걸어놨어. 요것도 미국에서 좀 많이 쓰는 것 같아. 화장실에서 나오면은 요 closet이 있는데 이건 그냥 창고. 이제 옆으로는 현관, 그리고 미니미한 공간이 있는데 사실 요 공간 때문에 이 집을 택했거든?
도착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캐리어가 좀 이렇게 널브러져 있긴 한데
여기에 딱 요런 다이닝 테이블을 하나 놔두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일해야 되니까 이런 식탁 같은 공간이 꼭 필요했는데 여기에 딱 놔둘 수 있어서 밥 먹고 일도 하고 하는 나의 오피스 공간 같은 느낌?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문은 세탁실이야. 세탁실이라고 하면 <laughs> 거창하고 그냥 건조기랑 세탁기.
엘지 거지롱. 이거 보고 약간 국뽕 차올랐다.
자, 일단 요 정도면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 집 투어는 끝난 것 같고
이렇게 작은데 월세가 삼백만 원이라고?
할 수 있잖아. 이게 끝이 아니야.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이 되게 잘 돼 있거든?
수영장도 있고 일할 수 있는 라운지 같은 공간도 있고 바베큐, 그릴, 화덕 피자 해먹을 수 있는 공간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내가 거기도 한번 투어 시작해줄게. 그리고 여기는 복도에 이런 식으로 trash chute라고 쓰레기 처리룸이 있어. 이렇게 생긴 메탈 문이 있거든?
눌러서 열면 쓰레기를 던져 버릴 수 있는 trash chute가 있다.
지금은 복도에 아무도 쓰레기를 안 내놓은 것 같은데 발렛 쓰레기 처리?
지정된 쓰레기통을 놔두면 새벽마다 관리인께서 쓰레기 봉투를 가져가셔.
그냥 이렇게 집 문 앞에만 내놓으면 되는 거지. 그거는 좀 편리하기는 하다. 여기는 아파트 수영장. 여기도 이렇게 키 찍어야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야외 수영장이 있는데
요거는 시원한 물, 우리가 아는 그 수영장이고 옆으로 조금 더 가면 이렇게 스파풀도 있는데 여기는 따뜻한 물. 그래서 저녁이나 조금 추운 날에는 여기서 몸 녹이고 있으면 좋아.
생각보다 넓고 이렇게 앉아서 놀 수 있는 데도 많아가지고 날씨 좋을 때 사람들 이렇게 나와가지고 수영하고 재밌게 놀더라고.
평일 낮에는 여기 누워서 선탠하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
그리고 요 뒤쪽으로 나가면 이렇게 또 다른 공용 시설들이 있는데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는 풀하우스. 리조트나 호텔 같은 데 가면 있는 풀하우스 알아? 그냥 놀다 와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 엄청 크지는 않고 그냥 딱 있을 건 다 있는 느낌?
큰 젠가 게임 같은 것도 있고 큰 보드게임, 체스판도 있고.
그리고 이 창문이 위로 활짝 열리거든? 날씨 좋을 때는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한잔 하거나 일하면 좋아. 여긴 보통 거의 비어있거든. 그리고 이제 나가면 건물 중간 기둥 사이에 이런 탁구대랑 여긴 이제 포켓볼 칠 수 있는 공간.
공들이 안에 다 들어가 있네. 누가 쓰고 정리 안 했나봐 이놈 새끼들.
그리고 이 뒤쪽으로 오면 바베큐 그릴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 중간에 있는 건 화덕 피자 오븐이야.
여기서 화덕 피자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양옆으로 그릴도 있어가지고 뭐 바베큐 하거나 고기 구워 먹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이쪽에도 있고 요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게임할 수 있는 잔디밭이랑 음식 먹을 수 있는 테이블 같은 거 있고 저기에 그릴이 또 있어.
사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남친 친구랑 고기 구워 먹고 있었거든?
이렇게 그냥 와가지고 고기 구워 먹고 술 한잔하고 재밌게 노는 중. Where are you going? 그리고 이거 약간 미국 아웃도어 국룰 게임 빈백 던지기?
던져가지고 저쪽 편에 있는 구멍에 넣는 거 뭔지 알지?
으악! 날씨 좋으면 즐길 거 많아가지고 주말이나 이럴 때 심심하면 내려와서 놀기 좋아. 아, 그리고 요 옆쪽으로도 앉아서 먹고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게 fire pit이거든?
이 버튼으로 키면은 으, 으.
이렇게 모닥불 같은 것도 올라와가지고 따뜻하게 앉아서 놀 수도 있다. 여기는 아파트 헬스장. 여기도 일 층, 이 층으로 돼 있는데 일 층에는 이렇게
맨몸 운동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운동할 수 있는 존이 있고
기구들도 몇 까지 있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그래서 신기한 기계도 있는데
댄스도 있고 필라테스도 있고 사이클링도 있고 여기에 나온 운동 보고 따라할 수 있는 그런 기계도 있어. 런닝머신이랑 천국의 계단 이런 것도 다 있다.
올라가면 이 층에 머신들 조금 더 있고 기구들이 새 거라서 좋은 것 같아. 자, 다음은 내가 이 아파트에서 제일 좋아하는 공간. 이렇게 일 층 그리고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라운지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가 진짜 재택하기 짱이야. 나도 오늘 일하려고 내 노트북이랑 이렇게 들고 왔는데
일하거나 뭐 보드게임이나 이런 거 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 공간이 이렇게 세 개 정도 있고 저 뒤에는 일 인 부스 같은 곳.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커피 한잔 하면서 책 읽기도 좋고
영화나 쇼츠 보기도 좋아. 그리고 이 창으로 시원하게 view가 뚫려 있어서
집이 좀 갑갑하다 싶을 때 와서 환기하기 좋은 공간. 일 층이 훨씬 더 예쁘거든? 내가 빨랑 내려가서 보여줄게.
짠! 여기가 일 층 공간인데 꽤나 넓지? 여기는 푸스볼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여기는 티비 볼 수 있는 약간 living area 같은 좀 큰, 특히 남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게임 같은 거 있을 때마다 여기서 모여가지고 같이 티비로 게임 보시더라고. 이쪽은 주방 공간 같은 데인데 잘 쓰지는 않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파티나 이런 거 열면은 여기 케이터링 놔두려고 이 공간을 마련해 둔 것 같긴 한데 평소에는 잘 쓰이지는 않는다.
그리고 여기 끝쪽에는 당구대 있어. 미국에서 당구대는 진짜 안 빠지는 것 같아.
그리고 이런 대빵만한 거울도 있다. 난 이 전신 거울 있는 게 너무 좋아. 유리 똥망으로 나오네.
아무튼 이런 커뮤니티 라운지 같은 공간인데 지금 오전 열한 시 정도인데 사람이 없잖아. 그래서 좀 편하게 일하기도 좋고 그냥 쉬기에도 좋은 공간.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따로 있거든?
화장실도 이렇게 타올이나 핸드 워시나 필요한 거 잘 구비해 놓으시더라고.
일하기 진짜 좋아. 약간 위워크 온 느낌? Private 위워크. 화장실도 짱 넓지? 여기 하나랑 저 끝쪽에 화장실 하나 더 있어. 그리고 요건 원래 냉장고인데 원래는 물이 들어있었거든? 근데 요즘 물이 없다? 얼음은 그래도 이렇게 있어.
항상 생각하지만 여긴 좀 쓸데없는 공간이다. 뭐 이런 거 있어봤자 뭐 할 거야.
근데 나 이 램프 너무 마음에 든다. 엄청 크거든?
체감이 되려나? 내 상반신만 해.
이런 것 좀 크게 크게 놔두고 꾸미고 싶은데 그러려면 진짜 미국에서 살아야겠지? 그리고 여기 일 층 문 쪽으로 나가면은 이런 발코니 느낌의,
여기서도 막 술 먹고 밤에 놀고 하시더라고.
그리고 저 fireplace가 나는 너무 귀여워. 예쁘지, 모던하고. 그런 느낌의 recreation room이다. 말이 끝나자마자 무섭게 관리하시는 직원분들이 오셔서 물 채워주시고 있어. 나도 물 한 통 받았다. 올라가서 일을 해봅시다.